저녁 일곱 시에 또 걸려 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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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Trout에 저거, trout.
내가도 그래도
어이, 뭐가 이리 무거워?
Catfish 하면 trout 사이즈 좋은 거예요.
내기.
메기 같은 소리 하네.
Trout인가 봐요.
어이, 뭔데 이렇게 안, 안 와?
Sparkle trout 큰 건가요?
스팍 줄 아는. <laughs>
눈깔이 안
메기.
어?
와.
내기?
조심해 형님 낚싯대.
내기? 아이, 내가 했잖아. <laughs> 아유, 세상에. 그런 거 보면 내기야.
아.
메기도 맛없는 메기.
<laughs>
이게.
어, 미국 사람들 백인들도요 긴 거 있죠 형님.
그거 제가 channel cat.
네, 그거는 갖고 가더라고요.
어, 맞아. Channel cat은 맛있어.
내기도.
이거, 씨, 뭐이가 이래.
Trout네.
그리고 나서 또 잡혔어?
어?
아, 딴 거에 잡혔어?
어.
또 꺼버려요.
어?
한번 까딱거리더니
아까 무게가 아까 전에 막 오더니.
Catfish에도 한 마리 걸리.
메인 조심하고, 이거 그쪽으로 가라 그럴 거야.
이리 보내세요 catfish를.
어? 어? 어?
아작을 내버리게. <laughs> 오.
뭐야, 너 처음 하자 이러냐?
뭐야.
어? 안 떨어졌, 안 떨어졌나? 씨, 난 떨어진 줄 알았네. <laughs>
아, 여기서 나 쪽으로 붙여가지고 들어오는 거다.
어?
예. 사람 쪽으로 보통 떨어져서 가잖아요.
어.
붙여서 오는 거 있죠, 이리.
아,
<laughs> 쓰리 마일 브릿지에서 그, 저, 그, 킹 낚시할 때 그거 쓰잖아.
옛날에는 신혼차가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씨, 끼내는데 뭐 형님처럼 좀 풀어져서 빼야 되는데 씨, 그걸 다 올리려고 그래가지고 씨.
그거 다 올려.
풀로 올려놓고 던져야 돼요.
어?
풀로 올려놓고.
어. 나도 그, 나도 그렇게 했는데, 그렇게 했는데, 저, 이제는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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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你好厉害哟。
<laughs>
Chinese?
나, Korean.
Korea.
Yes. 오, 꽤 되네. 꽤 많이 잡았네. 두 마리.
두 마리. 두 번째.
두 마리.
나는 한 번, 형님은 두 번.
이봐, 또, 또 찍어, 또 찍어줄게.
어? 뭐?
많이 잡아야지.
그러니까.
그, 아까는 아이스가 보이는데 아이스가 안 보이네. <laughs>
<laughs> 얼음이 다 녹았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이것도 정거리 그거지요.
예.
이거는 그냥 있어.
왜냐면 이 고기가, 고기도 저 온기가 있어가지고 얼음이 빨리 녹아.
예.
아, 고기도 온기가 있어.
그럼.
그럼요.
아이고야, 진짜 많이 잡았네. 아닌 게 아니라.
예.
어.
경배니 혼자 다녔네.
이건 쬐깐하네.
새 어디 갔지?
새 없어.
아, 주지마. 저기 있어서 아마 주면 자꾸 와. 키워서 저기.